안녕하세요, 유승옥입니다.
유승옥 씨는 탄탄한 몸매와 건강미 넘치는 매력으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으며 몸매 종결자라는 별명까지 얻었는데요. 최근 각종 예능에서 화- 활약하며 연일 이슈를 모으고 있습니다.
허리, 허리지 않을까 싶어요. 시술로서 망가진 몸을 정말 다시 일으키기까지 정말 많은 노력을 했는데요. 사실 시술도 많이 했었고요. 그리고 한의원도 가서 마사지도 많이 받아봤고요. 그리고 심지어는 지방흡입까지 했었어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아름다운 몸이란, 몸이란 뭐 허리가 얇다, 가슴이 크다, 엉덩이가 빵빵하다 이런, 이런 것보다는 정말 자신감이 정말 넘치, 넘치는 자기 자신을 사랑할 줄 아는 그런 몸이 정말 아름다운 몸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제 이상형은 어, 정말 제가 기댈 수 있는, 기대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남자가 정말 이상형인데요. 요즘 부쩍 들어 엉덩이가 남자다운 엉덩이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계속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이렇게 업돼가지고 업돼서 <laughs> 그 부끄러워요.
아.
<laughs> 그런 있어요. 그런 제 상상 속에 있는 그 엉덩이가 네, 요즘 부쩍 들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